갑자기.
아,
어,
그런 느낌?
존나 무서워 진짜로.
셋 오른쪽 셋. 센터 하나. 미셸 방인가? 뭐 방인 것 같기도 하고.
안 빠지네.
어때? 괜찮아 보여? 날 버리지 마.
스페 있다. 스페 있다. 뭐야?
헤헤.
이렇게 스페 빠지고.
아우.
비행, 비행.
어, 나도 맞네 이거. 나 안 맞을 줄 알았는데.
1번. 더 또 1번.
잠깐만요.
살짝 빼야겠는데? 오씨.
죽었다. 아,
아, 저기서 오네.
나가지 마세요.
아, 존나 잘 밀고 들어온다 쟤네.
오우야.
꿈을 꾸게 해줄게.
아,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
오우야 미안해. 오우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앵글레 나이트메어.
어, 악몽 걸렸다. <laughs>
아, 아깝다.
아이고, 저 악몽 걸렸는데 못 잡네. 일단.
아,
실비가 우리 드레슬러 존나 화나게 했네.
뭐야?
앞에 레이트. 실비센터. 벨저 오른쪽.
오, 나이스.
아우, 씨.
왜 이렇게 튼튼해?
그래가지고 다 번지야?
나 죽었다. 아, 개피 존나 많은데. 미셸도 그렇고.
아, 개피 존나 많은데 개 아쉽네.
아,
캐럴 죽겠다.
아, 뭐야.
꿈속으로.
잘
날 버리지 마.
잡았어.
뒤에.
비행.
잠들어라.
야, 진짜 강화공화충 진짜 존나 세다.
안녕. 좋은 꿈속으로.
물었다, 물었다. 엘프리드 물었어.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오른쪽에 있는 레이튼.
꿈속으로.
어, 이 새끼 공이네?
어우, 야, 몽환충 진짜 딜 봐라, 저거.
레이튼 공이네?
아, 이거 조졌는데?
몽환충. 꿈속으로.
아, 죽었다.
옆에.
레이튼 공이야?
공이야.
공이야?
어.
레벨 제일 높음.
음흠.
아, 아깝다.
하필이면 벨저라 탱커 상대하기가 나쁘네. 아, 뺏겼다.
청두 번개 풍산개. 많이 잘 지었네.
구석에 레이튼.
나만 잘 들어갔다.
정말 잘 들어갔어.
대박이다.
옛날에 학종이 따먹기 할 때 천둥 번개 바람이라고 있었는데.
아, <laughs>
<laughs>
어때? 괜찮아 보여?
줘야겠다 이거.
우리는 천둥번개는 고추장이라고 우리는
아 맞아요,
나온다?
그 새끼손가락 튕기는 것도 있었어.
맞아요.
뭐 14기 스킬이었는데 진짜.
그 옆에 벨저.
그 맨날 그 뭐야 교실 바닥에서 그 기합 그거 한다고 엄지손가락 존나 폈는데 진짜 연습 진짜 연습한다고.
꿈속으로.
제가 잡을게요. 뒤에 레이튼 돌아올 수도 있거든요.
아, 사람들
잠깐만, 이것도 답이 없는데? 나 어떡하지?
발 돌려서 때리는 저거 조졌네.
야, 레이튼이 다 죽였네.
어, 라볼 존나 아파.
2100.
레이튼이 너무 썰리는데.
1티야 레이튼.
행복은 언제나 멀리 있어. 환영으로.
테이 어차피 린 사거리 기니까 그냥 원딜이랑 같이 있으면서 같이 안 맞을 정도만 붙어서 레이튼 막아줘.
아, 오케이. 방금 스카이스반을 못 본 걸로 해서.
<laughs>
<laughs>
네가 주는 건 모두 좋아. 환영으로.
재운다.
꿈속으로 잠들어 가라.
다 들었어?
들어봐. 에피?
환영으로.
오, 이거 봐. 와, 데미지 봐, 얘네들 진짜.
아, 재미 존나 세네.
어.
잘 들어왔다.
엔젤 나이트.
근데 잘 들어갔는데.
아, 존나 잘 때려.
레이튼 개피. 아, 레이튼 왼쪽. 1티야. 아! 미안.
그만 여기까지.
아,
형님 왼쪽 다리 세요, 경대 형님. 티샤 죽은 거,
미셸
안 돼.
엔조가 또 빨리 왔다.
어.
레이튼 죽었다, 미셸 죽었어.
안녕. 좋은 꿈 꾸길 바래. 환영으로.
넌 죽었다, 이제.
어, 야, 서클 없다.
오, 오, 뭐야, 이 새끼 서클이 없었어.
<laughs>
어. Thunderclap.
아, 이제 아이작 죽었네.
아.
어. 야.
환영.
아이작 레그람 사십시오.
어때? 보여줘요.
아, 근데 가족 존나 느리네, 나 진짜.
제발 영원히. 보이지?
아, 뭐야.
<laughs> 염동파 뒤에서 염동파. <laughs>
<laughs>
오!
오, 야.
야, 레이팅 다 정리한다.
<laughs>
에이스네.
아, 엑셀 먹어놓고.
싸움을 끝내러 왔네.
너? 이게 맞는다.
네.
꿈을 꾸게 해줄게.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
그나마 이제 레이튼을 좀 잘 막아줄 수 있는 사람이 린이랑 캐럴 그 둘 말고는 레이튼 막기 꽤 까다로울걸요. 아니면 악몽 맞추거나.
2티네.
소리 뭐야?
글쎄.
조합이 되게 레이튼을 한번 눕히는 건 되는데 이거를 마무리 치는 게 되게 어려워.
꿈속으로
아, 나,
이게 채방이야?
쟤 궁 많이 빠졌고, 일단 궁 많이 빠졌고.
악몽 삼켜져라.
리버.
레이튼 여기서 호시탐탐
예.
야, 레이튼. 레이튼, 레이튼.
영원히 악몽 갇혀버려.
스킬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일로 가자. 따닥.
뭐야, 이 새끼.
아, 이거 호자가 핑겼다.
아니, 멍청한, 아니, 호자 뭐야, 어디다 찍어.
아이고.
<laughs> 씨. 아, 나 씨.
예.
위에
아,
호자 얼탱이가 없네. 어디 찍는 거야?
내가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예.
잠깐?
어때? 괜찮아 보여?
미셸 물었다.
영원히 악몽 갇혀버려.
이거 레이튼이야?
난 안녕, 좋은 꿈 꾸길.
미셸도 물었어?
드랙 P1. <laughs> 레이튼 브리핑 해주는 것 봐.
공격이다. 바로 먹자.
아.
날 버리지 마.
해, 이쪽 봐줘.
어우.
여기다 봐.
잠들어. 꿈속으로 악몽 삼켜져라.
한 번 더 일어나.
꿈속으로 그레이트.
아,
내가
나이스.
네 운명은 정해졌어.
잡았지? 나이스.
원더풀.
뒤에.
안녕. 좋은 꿈꾸게. 더블 kill.
못 나오게 막았어요. 둘 다 맞았어요.
Triple kill. 환영. 네가 주는 건 모두 좋아.
<clears throat> 저런 애들한테 한마디 하면 돼요. 꼬우면 아이작 하세요. <laughs>
아이고, 미안해요.
환영. 꿈속으로 삼켜라.
아, 호자 좀 꺼져라.
호자 못 잡나? 하지마.
딜이 안 될 것 같아.
레이튼 나온다?
괜찮아 보여? 환영으로.
아, 땡판 존나 쳤네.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가까운 사람 아무나 먹자, 이거. 또 같은데. 잠깐, 캐럴 일로 보내줄게. 캐럴 이쪽에. 아유, 골목 싸움 하려고 그러네, 미셸.
상대는 미셸 알프리드라서 골목 싸움은 힘들죠.
아, 졸라 아파.
방탈마.
대치만 하자. 나 피 채워야 돼.
환영.
아이고.
<clears throat> 아이작 레드람 사세요.
여기서 안 물린다면?
타나토. 엔드 멈춤.
레이튼 안 보인다.
환영.
뒤에, 뒤에, 뒤에.
꿈속으로.
<laughs> 엘프리드 뭐야? 피지컬이 완전. <laughs>
호자 잡자. 아, 호자 잠깐만. 센터 가지마. 왜 그래? 아, 뭐야, 이거. 아파. 벨저 나왔다?
또 했어요? 아, 와, 죽겠는데?
잠깐, 잠시만.
아니.
에반데?
대반데.
아,
오, 저 하드 캐리.
존나
빼야 돼.
벨저 하드 캐리가 아니고 레이저가 하드 캐리였다.
아까 레이저 때문에
아이고.
빼셔야 돼요.
예?
개오반데.
아, 씨발.
존나 개웃겨.
다 줘야 되네.
하.
쟤네 초기화 했었나, 저기?
네.
1분 공.
어. 가지마, 들어가.
행복은 언제나 멀리 있어. 어때? 한영으로 괜찮아 보여?
아, 뭐야, 안 맞았네. 존나.
어, 뭐야.
레이저가 맞았어요.
태, 여기 좀 막아줘.
응?
여기 시야만 맞으면 돼.
아이고.
아, 뭘.
습관적으로 스펄
캐럴 궁 써. 캐럴 궁 써.
엔젤 나이트메어.
3명.
아, 틀비 아깝네.
애들 뭐야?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미친.
잠들어. 몽환.
아, 형, 아이고, 하지마요. 아.
슬비 안 보인다.
막아가지고 안 들어왔어.
쏘리, 쏘리. 짜증나가지고 한번 눌렀어.
<laughs>
레이저 열심히 막아주고
타워 깨봐. 깨봐. 아씨, 보자 왜 안 와?
내가 주는 건 뭐든 좋아.
그냥 4단계 먹는 게 낫겠다.
나와, 나와.
누구 먹는 게 제일 낫나? 드래기.
아니야, 뭐.
맨날 먹어.
꿈속으로.
여기 시야 봐줘. 오른쪽.
반피해요.
꿈속으로
어.
아, 렉 뭐야?
어디?
잡았다.
씨. 이거구나. 벨저.
아, 또 벨저야? 아,
괜찮아 보여?
성가시네.
응.
맞을 필요가 있어, 이거?
그러니까 하나 납치하면 되는데, 아.
주성창을 희한하게 버프했을 줄 알아.
아니.
<coughs>
한번 이기네. 역시 역시.
아, 풍산개 불쌍하게 죽었죠.
천둥 번개 풍산개. 일레.
와, 졸라 아파요.
영원히 악몽은 갇혀버려.
레이튼이 죽으면
잘 죽지 마!
몽환 꿈속으로.
쓰레기로 타워 깨지죠. <laughs> 레이튼 이걸 지네. <laughs> 질 수도 있지.
줄 수도 있지.
양악했다고 하기에는 레이튼 데스가 7데스인데?